찬이와 한이의 new house를 공개합니다. 여보, 여보시게 문 좀 열어주게나. 따라라란딴. <laughs> 아니, 안 찍어. 네, 지금 제 모자가 걸려있고요. 하나 일로 와봐. 이건 바퀴벌레가 잡는 약입니다. 바퀴벌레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네, 아주 꽤 깔끔하고 깨끗한 집입니다. 침대.
나 찍지 말라고.
지금 마음 없어요.
죽일래? 진짜?
네, 그리고 저희가 밥 먹는 식탁, 세탁기, 그리고 냉장고입니다. 그리고 멀리 저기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입니다. 그리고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장실은 저희가 바퀴벌레와의 사투 때문에 지금 약을 쳐놨는데요. 몇 마리가 죽어 있을까요? 하나.
한 마리밖에 없어?
자, 일단 눈에 보이는 거 하나입니다.
어디 얼마리 잡아?
네, 맞아요. 어저께 세 마리를 잡았죠. 새벽 세 시에 바퀴벌레를 잡았습니다.
없어?
자, 한 마리밖에 없네요. 아주 괄목할 만한 성장이다.
빨리 버려 저거.
네, 저희의 new house입니다. 지금 밑에 캐리어가 있고요. 지금 베트남 다낭에서 미케비치와 거리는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. 걸어서. 가격은 얼마죠? 가격은
이십오만 원.
아, 오백만 동. 오백만 동입니다. 오백만 동 하나로 약 이십오만 원 한 달에요. 야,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. 이 정도면 이쪽에서. 이거보다 더 좋은 아파트는 채-, 찾기가 힘들어요. 신축입니다. 신축. 네, 저희 신라면 스팸 다 있고요. 네.
그만.
여보, 상냥하게 좀 해주세요. 여기 지금 일하는데.
그만요. 저 일하고 왔거든요.
아, 그리고 우리 제 와이프는 여기 건물주, 건물주한테 어떻게 신임이 가서
나 찍지 말라고.
건물주한테 한국어 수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첫 수업이었습니다. 어땠나요? 괜찮았나요?
찍지 말라고.
네, 찍지 말라고 하시네요.
아까도 말했잖아.
저는 말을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. 아, 아, 아. 네, 그러면 다낭 집은 여기까지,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퀴벌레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어느 집이나 다 나와요.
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으면서.
제가요?
박멸하겠다며 침대를 다 드러내고.